자, 그 다음은 핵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기에 들어갈 자리, 그죠? X에 들어갈 자리라는 게 2, 2, 1, 1이니까 결국 4, 2짜리인 뭡니까? 헬륨 원자 핵이죠. 그죠? 그걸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X의 중성자 수는 2개다. 이거 맞죠? 그죠? 나의 핵반응 전후 질량수의 합은 같다. 이거는 원래 그냥 맞는 말입니다. 질량수는 항상 같아야 되는 게 맞으니까요. 근데 이제 이 문제에서는 디귿을 푸는 게 관건인 건데, 지금 보니까 요 가 같은 경우는 생각해 봅시다. 가 같은 경우는 지금 2, 1짜리인 H, 그러니까 중수소를 생각하면 중수소가 질량이 M1 더하기 M1인 두 개인 거죠. 그죠? 그것이 헬륨은 뭐 모르겠어요. 그죠? 헬륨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더하기 뭐 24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라듐입니다. 저 라듐이 M2예요. 그런데 라돈이 얼마로 적혀있냐면 M3거든요. 더하기 4, 2, H, 2 플러스 5라고 돼 있어요. 그럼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얘를 옮겨 볼까요? 옮겨 보면은 M2 빼기 M3라고 해도 되죠, 이걸. 근데 우리가 보면 지금 이렇게 쓰면은 지금 2M2, 2M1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크냐, 이거는 여기랑 여기를 비교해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누가 더 크냐? 헬륨은 똑같다. 근데 에너지가 24고 5다. 근데 알다시피 우리가 에너지가 질량이 될 수 있고 질량이 에너지가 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쪽이 이쪽보다는 질량이 더 큰 것이다 라고 취급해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부등호를 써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죠. 그렇게 해서 이거는 다 맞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요거는 이제 뭡니까? A 같은 경우는 잘 보세요. 잘 보면은 저기에 결국 뭐가 들어가야 되는 보면은 기역에 235, 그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야지 141에 92에 3일까요? 라고 하면은 결국 기역은 중성자죠. 결국 이 기역은 중성자입니다. 중성자. 그 다음에 여기 숫자 보세요. 여기도 숫자 보면은 238에 92, 그럼 기역은 1, 0짜리. 그럼 1, 0이면 239에 92 맞네요. 근데 239에 93이 됐어요. 그럼 여기 뭘까요? 그렇죠. 0-1, 즉 전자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봐야 문제가 보이겠죠. 우라늄 238은 우라늄 235보다 기역이 3개 많다.
그러네요. 그죠? 중성자가 3개가 많은 거 맞죠? 그죠? 그 다음에 A에서 질량의 합은 핵분열 후가 전보다 크다. 그런 핵 반응이란 없습니다. 질량은 무조건 줄어드는 거예요. 질량 수만 갖고. 그 다음에 B 과정에서 베타 붕괴가 일어난다. 베타 붕괴가 어디서 일어났다는 겁니까? 여기서 일어난 거죠. 여기서 일어났습니다. 즉 전자 하나를 내뿜는 이 행위, 이거를 베타 붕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답은 4번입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다음 문제 보면 뭐 전형적인 우라늄 핵분열 반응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런 게 있잖아요. 지금 보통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렇게로 보면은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던 우라늄 핵분열 반응이죠. 중성자 이렇게 3개가 나오는. 그런데 지금 문제를 보면은 그 부분을 제외한 부분을 보면 처음에 핵분열 반응을 했을 땐 중성자가 2개짜리가 나오는 반응을 지금 하죠. 그러니까 우라늄 핵분열이 꼭 그 교과서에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르게도 할 수 있어요. 어떻게든 숫자만 맞으면 되는 거니까 위아래 숫자가 질량수랑 원자 번호가 뭐 어쨌든. 그런데 보면은 이것도 지금 보세요. 어떤 알맹이 하나가 우라늄에 들어가서 핵분열을 일으키고 나온 요 두 개가 있는데 이것도 두 개가 있어요. 요거는 틀림없이 중성자이겠죠. 하지만 이제 우리가 숫자를 확인해 본다면 뭔가가 이제 예를 들어서 Y, X인데, 그죠? 거기에 더하기 235, 92를 했더니만은 144에 55 더하기 96에 30, 얼마입니까? 30, 90에 37이네요. 그죠? 그래놓고 이제 뭔가가 또 2Y, 2X죠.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동그라미 이거를 모른다고 하면 이렇게 변수를 두고 풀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이거를 풀어보면 x는 단연 0이어야 되죠. x가 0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y는 이거 계산해보면 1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중성자인 거죠. 나를 볼까요? 나를 보면은 이것도 계산해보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92에 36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정확히는 크립톤인데, 그러면 질량수는 90이다. 이것도 맞죠? 가의 속력을 느리게 하기 위해 감속제를 사용한다. 맞습니다. 우리가 이제 우라늄 235짜리를 핵분열을 하는 과정에서는 반드시 이제 중성자가 느린 속도로 우라늄과 충돌을 해야지 핵분열을 일으키기 때문에 감속제라는 걸 꼭 넣어주죠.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이것도 보면은 핵융합 또 핵분열 두 가지네요. 맞습니다. 핵융합입니다. 전후 전하량 합은 같다. 맞아요. 질량 수합이 같다겠죠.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3번으로 합시다. 자, 이 문제는 고속 증식로에서 일어나는 과정을 보는 거잖아요. 우란 238을. 우란 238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 뭐 우리가 저기 배운 대로라면 NP 200, 239, 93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전자 하나 나온 베타 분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또 239에 93짜리가 239, 94가 됐어요. 그러면 또 이 자리는 뭐냐? 또 전자. 그러니까 전자가 두 번이 나옵니다. 베타 분기를 두 번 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뭘 만들어내는 게 목적입니까? 이 플루토늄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 플루토늄이 핵분열을 하는 거예요. 얘가 아니라. 그죠? 그래서 틀린 말이고, X의 양성자 수는 93 맞네요. 가는 전자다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 자, 요거 보면 요것도 숫자 맞춰볼까요? 숫자 맞춰보면은 딱 가는 4, 2가 나오네요. 헬륨입니다. 헬륨 원자 핵. 그 다음에 나는 이렇게 숫자 보니까 0-1 전자네요. 그죠? 그 다음에 다는 뭘까요? 다는 이 뭐야? 2와 1이겠네. 중수소네요. 중수소 원자 핵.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질문. 가는 알파 입자다. 맞죠? 헬륨 원자 핵이 알파 입자 맞습니다. 다의 질량수는 1이다. 2네요. 틀렸네요. 나와 다는 전하량 종류가 같다. 얘는 음이지만 얘들은 다 양이잖아요. 그죠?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 자, 이 문제 한번 볼게요. 과정을 잘 보세요. 우란 238에서 A, B, C, D 그 다음에 라듐까지 가는 건데 지금 하나씩 적어볼까요? 우라늄 238은 238에 양성자수 92라고 적혀있네요. 그런데 얘가 어떻게 됐냐면 숫자를 한번 보세요. A는 234에 92인 거고요. 그 다음 B는 얼마냐면 B는 234에 91이에요. 그 다음에 C는 234에 92예요. 이게 A, B, C란 말이죠. 그 다음에 D가 어떻게 되냐면 D는 얼마죠? 230에 90이에요. 그 다음에 라듐으로 왔죠. 그죠? 라듐으로 오면 얘가 220 6이네요. 226에 88이에요. 자, 각각이 이게 A이고 종소리죠, 그죠? 자, 우라늄, A, B, C, D, 라듐 이렇게 왔어요. 이게 어떤 의미인가를 생각해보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될까요? 숫자가 뭐가 빠져나갔기 때문이죠. 4랑 2짜리가 빠져나갔네요. 헬륨이 나간 거죠. 이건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까요? 뭐가 빠져나가면 이렇게 될까요? 그죠? 0-1이 빠져나가면 이렇게 돼버리죠. 한 번 더 그러네요. 그죠? 0-1 전자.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게 이렇게 되냐? 이거는 헬륨. 또 헬륨이 나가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또 뭐가 나가면 이렇게 되냐? 또 4, 2짜리인 헬륨이 나가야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알파 붕괴 3번 하고 베타 붕괴 2번 한 케이스네요. 그래서 일단은 딱 눈에 띄네요. 얘는 아니네. 그 다음에 A와 D는 동위원소다. A와 D 비교해보세요. A와 D 이런 걸 동위원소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A는 질량수가 144다. 아니요. 234인데요. 질량수가 아니라 중성자 개수 말하는 거겠죠. 틀렸습니다. 답은 2번. 자, 요거 볼게요. 요거는 뭐 알파, 베타, 감마라고 아예 적혀있죠. 그죠? 숫자상으로도 4짜리 헬륨이고 알파가 0, 마이너스 1짜리 전자이고 그 다음 뭐 감마선입니다. 기역. 양성자수, 중성자수가 똑같죠? 두 개 두 개잖아요. 그 다음에 베타는 전자입니다. 틀렸고, 인체 방사선 노출될 경우 에너지에 따라 미치는 영향이 다르다. 뭐 당연한 얘기죠. 그죠? 이거는. 그래서 3번이다. 핵에너지 마지막 문제 볼게요. 자, 헬륨이 만들어졌대요. X가 뭘까요? 숫자상 봅시다. 2와 1이겠네. 그죠? 누구죠? 중수소입니다. 중수소. 중수소. 그 다음에 중수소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나에 중수소 들어갔는데 3, 1짜리 3중수소. 근데 4, 2짜리 헬륨이 되었다. 누굴까요? 중성자네요. 뭐 그죠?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헬륨은 중성자가 4개다. 아닙니다. 질량수가 4개인 거죠. 가에서 결손된 질량은 저거다. 자, 질량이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지금 X가 이거라고 했잖아요. 이거요. X가 이겁니다. X가 이거는 질량수가 2고 원자 번호는 1인 이 M2네요. 2M2입니다. 2M2, 2M2에 이게 어떻게 됐냐면 질량수가 4이면서 원자 번호인 M5가 된 거죠. M5.
N5. 누가 질량이 큽니까? 얘가 크죠. 질량 감소한다고 했으니까 얼마만큼 감소했을 거야? 둘을 뺀 만큼 감소한 거겠죠. 그렇잖아요. 얘가 5고 얘가 3이 됐대요. 얼마만큼 감소했습니까? 이만큼 감소한 거잖아요. 그럼 둘을 빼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말이 맞죠. 이 말이 맞죠. 반대로 적었으면 안 되는 거고요. 그죠? 이 말이 맞는 거죠. 그래서 맞고. Y는 양성자이다. 아니요. 중성자입니다. 중성자. 답은 2번.